안녕하세요. 선생님 클라쓰의 수학 익힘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학 5단원 분수의 덧셈을 해볼까요? 첫 번째 차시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56쪽, 57쪽입니다. 1번 문제부터 함께 해결해 보겠습니다. 3분의 1과 6분의 1을 각각 그림에 색칠하고 3분의 1 더하기 6분의 1을 계산해 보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먼저 3분의 1과 6분의 1을 먼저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이므로 한 칸, 6개로 나눈 것 중에 한 칸이므로 한 칸. 3분의 1과 6분의 1을 분모가 6인 분수로 통분하였을 때 그림에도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분의 1을 분모가 6인 분수로 통분하면 3에 2를 곱해줬기 때문에 분자에도 똑같이 2를 곱해서 6분의 2가 됩니다. 전체를 6개로 나눈 것 중에 2개이므로 2칸을 색칠해 줄 수 있습니다. 6분의 1은 변함이 없으므로 6분의 1, 한 칸을 색칠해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3분의 1 더하기 6분의 1은 6분의 2 더하기 6분의 1, 따라서 6분의 3이 되고 3으로 약분해주면 2분의 1이 됩니다. 라고 적어줄 수 있습니다. 이번 문제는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는 문제입니다. 분모인 5와 15의 최소 공배수인 15로 통분하여 계산할 수 있습니다. 5가 15가 되기 위해서는 분모에 3을 곱해주고 마찬가지로 분자에도 같은 수 3을 곱해줍니다. 따라서 15분의 3이 6 더하기 15분의 7이 되기 때문에 5분의 2 더하기 15분의 7은 15분의 13입니다. 라고 적어줄 수 있습니다. 3번 문제는 보기와 같이 계산해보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때에는 보기와 같은 방법으로 계산해보라고 했기 때문에 보기에서 계산한 순서대로 정확하게 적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보기와 같은 방법으로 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하여 통분하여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모의 곱이 공통분모이기 때문에 9 곱하기 4분의 같은 수 4를 곱해서 4 곱하기 4 더하기 4에도 9를 곱하고 분자인 1에도 같은 수 9를 곱하여 36분의 16 더하기 36분의 9. 따라서 정답은 36분의 25가 됩니다. 라고 적어줄 수 있습니다. 4번 문제는 5분의 2 더하기 10분의 3, 8분의 1 더하기 12분의 5를 계산해보는 문제입니다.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하여 통분하여 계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와 10의 최소 공배수는 10이기 때문에 5가 10이 되기 위해서는 곱하기 2, 같은 수를 분자에도 곱해줘서 2 곱하기 2 더하기 10분의 3은 10분의 4 더하기 10분의 3이기 때문에 10분의 7입니다. 라고 적어줄 수 있습니다. 8과 12의 최소 공배수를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과 12를 공통으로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4, 2, 4, 3, 12. 따라서 최소 공배수는 4 곱하기 2 곱하기 3인 24가 됩니다. 공통분모를 24로 통분하면 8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3 더하기 12 곱하기 2분의 5 곱하기 2이므로 24분의 3 더하기 24분의 10. 따라서 정답은 24분의 13이 됩니다. 라고 적어줄 수 있습니다. 5번 문제는 슬기가 잘못 계산한 부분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고 옳게 고쳐 계산해보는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슬기의 계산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분의 2 더하기 5분의 3을 두 분모의 곱으로 통분하여 계산해 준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틀린 부분을 함께 찾아볼까요? 7 곱하기 5, 5 곱하기 7은 이상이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분자를 봤을 때 2 곱하기 3, 3 곱하기 7이라고 적혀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잘못된 부분을 찾을 수가 있죠. 바로 이 부분입니다.
분모 7에 5를 곱해줬기 때문에 분자 2에도 같은 수 5를 곱해주어야 되는데 실기는 3을 곱해준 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옳게 고쳐서 계산해보면 7 곱하기 5분의 2 곱하기 5 더하기 5 곱하기 7분의 3 곱하기 7로 계산하여 35분의 10 더하기 35분의 21. 따라서 정답은 35분의 31입니다. 라고 적어주어야 합니다. 마지막 6번 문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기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오미자 음료를 만들었습니다. 준기가 만든 오미자 음료가 몇 리터인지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먼저 컵에 오미자 원액 5분의 1리터를 넣었고요. 이 오미자 원액을 담은 컵에 물 9분의 7리터를 넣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오미자 원액과 물이 잘 섞이도록 저어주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준기가 만든 오미자 음료가 몇 리터인지 알기 위해서는 처음 넣은 오미자 원액 5분의 1과 물 9분의 7을 더해 주어야 합니다. 5와 9의 최소 공배수인 45로 통분하면 5 곱하기 9분의 1 곱하기 9 더하기 9 곱하기 5분의 7 곱하기 5가 되므로 45분의 9 더하기 45분의 35. 따라서 준기가 만든 오미자 음료는 45분의 44리터입니다. 라고 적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문제를 혼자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